5일 배아를 이식했지만 착상이 늦어질 수도 있는지 질문해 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5일 배아라 하더라도 바로 5일째에 착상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착상은 아직도 밝혀져야 하는 부분이 많은 영역이지만 내막이 착상에 적합하게 열리는 시기가 있다는 점은 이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4일째, 또 어떤 사람은 5일째, 간혹 7일째에 착상에 성공되는 경우들도 있어서 실제 배아 착상이 일어나는 시기는 대략 배란 후 5에서 7일차 정도를 평균으로 잡게 됩니다. 이 시기를 정밀하게 알기 위한 내막 검사, ERA 검사 같은 것들도 존재할 정도로 착상의 시기는 아주 정밀하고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5일 배아라도 아직 전혀 부화되지 않은 상태로 이식이 되기도 하고 부화 도중이거나 부화 후에 이식이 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배아의 분열 속도가 좀 늦어서 6일까지 배양을 하고 적정한 형태가 됐을 때 냉동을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또 이렇듯 배아의 분열 속도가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배아의 속도와 이식 당시 상태에 따라 착상의 시기가 빠르거나 또 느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내막의 상황과 배아의 상황에 영향을 받아서 배아의 착상 시기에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 또 이에 따라서 임신 테스트기 결과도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임신 테스트기로 측정하는 수치는 베타 HCG라고 하는 호르몬으로 인간 융모막 호르몬이라는 이름의 호르몬입니다. 융모막은 태아가 자궁과 결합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기관으로 나중에 이게 태반으로 발달을 하게 되는데요. 착상을 시도하면서 수치가 상승하기 시작해 또 결합이 되면 좀 더 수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착상이 일찍 될수록 수치가 빨리 상승하고 임신 테스트기에서 빨리 양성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착상이 빨리 될수록 무조건 좋은 결과를 보일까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식하고 아주 초기부터 두 줄이 보이던 분이 피검사에 가까워질수록 점점점 옅어지다가 결국 허혈처럼 생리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또 피검사 전날에 겨우 희미한 두 줄이 약간 매직아이처럼 보일까 말까 한 이런 분들이 건강한 아이를 만삭 출산하기도 합니다. 착상이 빨리 시작되었더라도 배아의 아주 빠른 분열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을 하기도 하고 이 오류가 계속 증폭되면 결국 염색체 이상으로 탈락이 되기도 하며 또 이식 단계에서 염색체 이상이 있었던 경우에도 또 이렇게 탈락이 되기도 합니다. 자, 늦더라도 정상 배아가 잘 착상이 된다면 두 자릿수 초반의 낮은 피검 수치에서 이후에 그 피검 수치가 2, 3일마다 doubling 잘 되어서 안정적으로 착상에 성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 요인에 의해 착상의 시기와 속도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임신 테스트기로 일희일비 하시지 마시고 건강한 아이가 완전한 착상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잘 다스려 주세요.